길미와 타이푼의 제 주아지경!
길미와 타이푼의 제 좋아 주공.
제주와 추고!
네, 오늘은 제주도에 온 기념으로 저희가 제주도에서 구할 수 있는 술들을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위린이들을 위한 주아지경이었는데
미린이들을 위한 위드 채널 주아지경이었는데 오늘은 제 주아지경이기 때문에 <laughs> 아 진짜 짜증난 스타일이 여기까지 들고 왔어.
그럴 줄 알고 저는 잭 다니엘을 <laughs> 자,
아 들, 들어봐. 지금 좀 괜찮았어.
뭐야 이게 갑자기. 제주도에는 제주도를 대표하는 위스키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준비한 게 편의점에서 누구나 구할 수 있는 우도 땅콩 막걸리입니다.
오!
계속 주아지경 비지엠이랑 똑같이 넣어줄 건가? 아, 국악 국악.
안 넘치는 팁 같은 것 좀 알려주세요.
이걸 왜 그러냐면 위에를요 넘칠 때 톡톡톡톡 쳐주면 안 넘쳐요. 아니 그리고 이거는 탄산이 많은 게 아니기 때문에 살균 막걸리랑 안, 살균 안 된 막걸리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은 발효가 되기 때문에 탄산이 계속 생기거든요. 넘칠 수 있는데 이런 살균 막걸리들은 전혀 넘치지 않습니다. Don't worry.
오, 음, 점도가 <laughs> 굉장히 묽어.
아로마, 로즈,
땅콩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땅콩 샌드 냄새 나요. 바디감은 약해요. 엄청 달아. 쿠키 과자를 갈아서 알코올물에 섞어 먹는 느낌?
우도 땅콩이 우도의 특산물이잖아요.
우동은 어디 있죠?
우도가 제주도 바로 옆에 있어요. 여기가 지금 여기가 김녕인데 해화 해수욕장 바로 옆에 있는데 우,
그렇다고 합니다. 특산물들이 유명해지면 이 동네가 특산물이 뭐가 잘 나오는지 먹는 거 참 잘 찾아 먹어.
우도가 순종 이십삼 년에 막 이러면서 갑자기 역사 얘기. 근데 우,
그렇다고 합니다. 아, 술 못 드시는 분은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게 왜 사람들이 좋아하는지는 알겠어요. 근데 술 맛이 하나도 안 나요. 위스키로 따지면 얘 허니. 근데 좀 취하잖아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남자랑 먹기 좋아. 트림해도 이렇게 냄새가 안 날 것 같아요.
나
막걸리를 먹을 때 김치 먹고 삼겹살 먹고 그러면 안에서 이제 발효되면서 그지 같은 냄새. <laughs> 남자랑 뭐 마시면 안 돼, 막걸리는. 아래 위로 나온다고 냄새가. 데이트용 막걸리. 데이트용으로 드시면 어? 나 좀 취한 것 같아. 어? 너한테서 고소한 나, 막걸리 냄새가 나. 땅콩 냄새.
카메라 잠깐 꺼봐. <laughs>
자, 평해 주시죠.
네, 우도 땅콩 전통주. 우도의 특산물인 땅콩으로 만들었고요. 먹기 편하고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제주도 막걸리. 우리 와이프는 매일 이거 먹었어.
제주도 오면은 이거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추천드립니다. 온리 제주 우도 땅콩.
제주에 오시면 꼭 드셔보세요. 근데 옛날보다는 좀 덜 기름져진 것 같아요. 제가 옛날에 먹었을 때 좀 기름진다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 땅콩이랑 들어있는 두유 먹었을 때 약간 느끼한 느낌 있잖아요. 그게 조금 있었어요, 옛날에. 지금은 되게 깔끔해졌거든요. 근데 이 바디감은 좀 없어요. 바디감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음 그냥 달달하고 음료수 같네? 패스! 저는 그냥 한 뭐 이 점 팔 점 정도.
몇 점 만점이에요?
오 점 만점에. 크리미하고 바닐라 하는 느낌도 있고 맛있습니다. 맛은 있어요. 쿠키 샌드 같아요. 뭐 먹어볼래요? 맛 어때요? 뭐 영혼이 없는데? 음.
과자의 물.
<laughs> 다음 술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술은
톡 쏘는 한라봉.
Only 제주라고 써 있어요. 제주도 편의점에서만 살 수 있는 톡 쏘는 한라봉 막걸리입니다.
한라봉.
어? 색깔이 막걸리 하얀색이랑 <laughs> 한라봉 노란색이랑 섞인 색깔이야. 냄새. 음, 뭔가 이 썩은 냄새.
토왕 냄새. <laughs> 귤이랑 막 한라봉 이런 것들 오래되면은 썩은 내 있잖아요. 그런 냄새가 나요. 그 썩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뭔가 썩은 내가 난다고.
향기롭다 이런 거 아니야.
오, 한라봉 구십 퍼센트. 한라봉 막걸리가 말이 한라봉 막걸리고 귤 농축액이 한라봉보다 많이 들어간다 그랬는데 얘네는 한라봉을 구십 퍼센트라고. 자,
아, 아니에요. 한라봉 퓨레가 영 점 사 퍼센트인데 그게 구십 퍼센트야.
아, 거기에서 한라봉이 구십 퍼센트. 퓨레, 퓨레, 퓨레.
제가 그저께 감귤 막걸리 먹었거든요. 감귤 막걸리는 산미가 조금 더 있고 새콤달콤한 느낌이고 약간 요구르트 느낌이에요. 근데 엄청 요거 어, 어 한국 야쿠르트.
맞아. 요거트 말고 요구르트. 한국 요구르트, 야구르트, 어, 야쿠르트.
어, 야쿠르트 처음에 약간 에프이 느껴져.
그
에프이. 철.
맞아. 약간 쇠맛 나, 쇠맛.
그치? 어, 철 맛이 조금 있고 피니시가 약간 한국 야쿠르트. 처음에 아로마는 귤 썩은 그 처음에 flavor는 에프이, 중간 body감은 medium body 정도, 피니시는 야쿠르트. 전 우도보단 나아요. 왜냐면 우도보다 이게 body감이 더 받쳐줘요.
나는 우도가 더 맛있는.
역시 나랑 취향이 달라. 요거랑 먹어볼까? 제주. 어우, 달아 근데. <laughs> 아니 다 너무 달아. 이것도 달고 이것도 달고 아까 저것도 달고. 김이나 먹어야겠다.
저희 경상도 욕쟁이 할머니 제주도 와가지고 <laughs> 할머니 돼서 하면 인기 더 많을 것 같은데.
김, 김도 젖었어.
아이고 뭐 이거 달아 이렇게.
그럴 수도 있어.
<laughs>
할머니 때 대운 보면 장난 아니야.
할머니 돼서 머리 이렇게 핑크색하고. <laughs> 좋아 죽어.
응. 술 좋아 추광. <laughs> 근데 감귤이 더 맛있습니다. 밸런스가 진짜 좋아요. 향도 되게 달달하고 새콤달콤하고 이건 조금 약간 가라앉는 느낌이 있어요.
이거 약간 좀 신상품인 것 같아.
신상품. <laughs> 왜 막걸리 최초 에이치에이씨씨피 인증.
언니 제주. 제주 하면 감귤이죠.
아, 기억났어. 기억났어. 한라봉이 그 귤이나 <laughs> 레드향이랑 좀 다른 게 뒷맛이 좀 구수한, 누룽지 구수한 맛 같은 게 있거든요. 그런 게 있어서 이 감귤보다는 새콤달콤한 게 좀 떨어지면 맛이 좀 가라앉는 느낌.
맞아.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한라봉 퓨레를 넣고 감귤 농축액을 넣었거든요. 막걸리의 맛을 살린 건 감귤 농축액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산미를 조금 올린, 가, 그러니까 감귤이 약간 아! 이렇게 어, 한라봉 어 왔어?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
약간 이런. 어 왔어? 맛, 맛 보실래요?
아, 더 줘?
무슨 말인지 알죠?
더 줘?
거짓말한 게 아니에요.
뭔
스카프를 아침에 빨간 스카프를 하고 나왔는데 막 운전하면서 아이 진짜 나처럼 목 짧은 사람은 막 이런.
목도 목, 목 두껍고 짧은 사람은 아우 못하겠어. 죽을 것 같아.
군내 나서 그래. 한라봉은 군내 나서 막걸리.
내가 군내 난다는 줄 알고 <laughs> 새끼가 이러고 있다.
그러니까 그 한라봉 맛을 좀 생각하고 막 되게 상큼하고 약간 귤맛 나고 이럴 줄 알았는데 딱 먹었을 때 음, 한라봉 이 맛이 아니야.
먹으면 한라봉 딱 이렇게 싶은데 그 느낌은 없.
어, 그 맛이 아니야. 평가해 주시죠.
어, 세상에 나쁜 술은 없다.
<laughs> 술, 술, 술통령.
<laughs> 세상에 나쁜 술은 없다. <laughs> 너도 사랑해.
술통령. <laughs>
우도 너도 사랑해. 좋습니다. 알코올 들어가면 다 좋죠.
제주 감귤 막걸리보다는 그 상큼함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제주도 오셔서 한번 드셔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여행은 경험입니다.
네.
경험해보세요.
저희는 그냥 저희 개인적인 그런 의견이니까 저희 리뷰에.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음, 평가는. 음, 현혹되지 마세요. 진짜 한 번쯤 경험해보면 좋을 술이에요.
그리고 저는 막,
입맛에 맞으면 박스채 구입하시면 되니까.
막걸리 별로 안 좋아해 사실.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다음 주에 다시 <laughs> 위스키로 돌아오겠습니다.
이놈 새끼. <laughs> 제주도 일따봉은 감귤 막걸리인 것 같아요.
일따봉 뭐야, 제주도 일따봉.
이따봉은 없어. 고소하고 달달한 거, 뭐 상큼하고 달달한 거. 얘는 상큼하진 않아요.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도 길미와 타이푼 주아지경 새로운 술과 아는 척하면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클로버 그들과는 다른 스타일. Listen up your new school sound. Classic over 클로버 스타일. 클로버 그들과는 다른 스타일. Listen up your new school sound. Classic over 클로버 스타일.